어, 오늘 이 자리가 참 특별한 이유가요. 어, 오늘 여기 주제처럼 고령자 비정규직 불안정 노동 실태와 대안을 마련하기 위한 토론회입니다.
의원들이 생각하는 거 가지고 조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리를 들어서 그러한 소리를 담아내는 그런 정책들이 굉장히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충분한 토의를 거치고 또 토론을 거쳐서 그 안들이 나오면 그 안들을 또 저희 정책적으로 고민할 수 있도록.
어, 저 역시도 우리 존경하는 신정현 의원님 그 이 준비하시는 과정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고요. 경기도의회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남우근 정책위원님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어, 작년에 전국 한 열다섯 개 지역의 그 아파트 경비노동자 실태 조사를 했고요. 그래서 한 삼천삼백 명 정도를 조사를 했는데 평균 연령은 육십육 점 이 세. 어, 지자체가 좀 적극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은 그냥 두면은 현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럽게 조정이 될 건데 그런 것들을 사전에 좀 질서 있게, 어, 좀 이 개선을 좀, 어, 좀 추구한다는 측면에서 지자체가 좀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앞에 어, 나오실 분들 다시 한번 호명하겠습니다. 자, 김재기 센터장님.
아, 먼저 이 어르신의 일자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 어느새 사 개월이 중단돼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들의 일이라고 하시면서 만사 제치고 오신 선생님들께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네. <laughs> 네. 또 시대에 맞지 않는 근무평가표, 가령 예를 들면 뭐 이발과 면도 상태라든지 인사 잘하기 이런 거에 벌, 벌점을 매기는 근무평가표를 들이밀어도 문제를 제기하는 게 쉽지 않은 구조예요.
제가 이 논제를 받고 이 내용을 보면서 이게 대한민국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불쾌할 때도 있고요.
우리 강석주 어, 관리사무소장님께서 어, 이야기를 이어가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옆단지는요, 경비원이 눈도 치우고 제초 작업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합니다. 이렇게 현실 실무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토교통부 담당 과장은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해서 경비업법과 공동주택관리법을 합리적으로 개정을 하겠다.
어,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시면은 지정하셔서 질문하셔도 좋고요.
사실 우리 경비 어르신들이 말이 경비지 감시하고 신고할 수 있는 주체이긴 하지만 강도나 뭐가 들어왔을 때 제압할 수는 없거든요.
부당한 해고를 막기 위해서는 해당 노동청에 적극적인 감시 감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렇다 보면 이 부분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법적으로 보면 아까 말씀하셨지만.
서로의 권한들을 침해하지 못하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한 처벌 규정들은 없죠. 그리고.
그래도 노무사 출신의 도의원이셔서 한 말씀만 짧게 해주셔요. 그래도 예.
일단 고령자 같은 경우는 일단 기간제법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공공의 영역에서 어느 정도.
함께해 주신 우리 토론자 여러분들과 패널 어, 그리고 여러분들 각자를 위해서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